안녕하세요.
어디, 어, 근데, 근데 어딜 봐야 돼요?
아,
아, 이거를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당연한 거 아이가, 이씨.
아, 난 요것도 봐야 되는 줄 알았지.
박수 한번 더 쳐야죠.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서울 이랜드 변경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 이랜드 FC 문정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 이랜드 이십일 번 박민서입니다. 왜요?
<laughs> 번호를 말하길래.
예, 소개, 소개.
아, 저희 이제 이 라운드 로빈 중심으로 경기했던 거 선수들하고 같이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면 되죠, 이제.
이게 바로 나온다.
이거 민서. 근데 그 패스가, 아니 진짜 패스가 이거 진짜 이건 진짜 굿패스예요 이거는.
음. 야, 너도 차고 놀랐지?
나 이거 차고 놀랐어요.
<laughs> 너 패스 뭐야?
너, 너 뭐야? 동률이 귀여워.
아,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패스도 제가 볼 때 패스인데, 근데 이게 동률이가 만약에 못 넣었으면 진짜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리잖아요.
그치.
아, 그만.
그러니까 좀 그건 좀 고마운 것 같아요.
응.
근데 이거 진짜 저 벤치에서 보고 있었거든요.
응.
와, 근데 패스가 하는데 다 모두가 동, 동률이 형 이렇게 가리켰단 말이에요. 근데 거기에 그냥 딱 그냥 배달해가지고.
지금 폼으로 보면은 예?
아, 그걸? 여기서 <laughs> 이동규 씨, 어? 어? 뭐지?
자기도, 자기도 놀라. 자기도 놀라. 솔직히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
근데 이, 그 이 경기가 솔직히 저희 잘 안 풀렸잖아요 초반에.
그치, 그치. 어.
근데 이 골을 계기로 다 잘 풀려가지고.
그치.
아, 이거 동률이 형 이거 가면서 그 상대 선수한테 어 죄송해요 이거 잘못 맞았어요 이랬다고.
이렇게 약 올리는 거 아니야, 근데 그거?
<laughs>
근데 악의 없이
어.
아, 악의 없이 악의 없이.
잘못 봤어요.
예.
동민이, 어, 그치.
어. 어? 야, 이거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구나, 그냥.
아. 예, 예. 아, 근데 솔- 이게 근데 이, 여기 각도가요. 솔직히 골 들어가기 어려운 각도잖아요. 그래서 저는 민서 솔직히 처음에 때리길래 어?
어, 그치. 뭔가 왜 때려?
어, 아, 전망
이 생각했지.
어, 예, 살짝, 살짝, 살짝.
뭐 하, 그러니까. 아, 아, 저 뭐야?
<laughs> 근데 그 골 들어가가지고.
뭐지?
제 뒷목 컨트롤.
이야!
에이.
이 경준이가 크로스한 거 아니야? 이거 브루노 헤딩? 아, 근데 이 퀄리티가 너무 좋았어.
야, 경준이가 이렇게 기술적인, 야, 너 이렇게 기술적인 크로스를 올릴 줄 알았니? 야, 이 자식, 이게.
민규 형이 킥을 했잖아요, 경준이한테. 아, 민규 형 있네. 민규 형 왔네.
민규 키, 민규 킥 퀄리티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,
어, 굉장히 안 좋았어.
아, 그쵸. 이거, 이거, 저보고 그냥 이거, 이거 살짝 책임
어, 왜
야, 킥!
해피킥이잖아요. 책임 해피킥.
이런 킥?
너무 안 좋아요.
어, 뭐야, 이거.
이거 뭐야, 이거.
화면에서 사라지잖아, 지금 볼이.
네가 간지럽더라 내 욕을
아, 이거 책임 해피킥이에요, 이거.
경주야, 너 나랑
아, 우리야, 우리 촬영하고 있으니까 나 외부인 출입 못 시키게 해주세요, 저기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아, 나가, 너 촬영하고 있으니까. 경준아.
야,
아, 이거 침투 너무 좋았는데.
아니, 근데 이거 제가 이때가 골을 많이 못 넣어서, 골을 많이 못 넣고 있었을 때예요.
아, 형이, 어, 그지. 어.
몇 경기 동안. 그러니까 이제 딱 공이 오니, 왔을 때, 와, 예, 일 대 일이다 이거.
생각이 많은
이미 저는 골 넣었어요.
아,
<laughs> 근데 근데 그 저 육십육 번 형이 태클을 너무 잘해가지고.
형이 제 개인적인 견해로 봤을 때는 이 볼이 왔을 때 너가 여기서 찼어야 돼. 골키퍼 살짝 나와 있었잖아, 맞지? 그냥 들어 올려, 뭔지 알아?
안경 찼네요.
어.
그건 알겠는데 안경은 왜 쓰는 거예요?
안경 찼어요. 안경 찼네요.
아, 이게 형이 조금 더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아, 이거는
아, 결이 데뷔골? 어, 근데 이건 진짜.
이거는 진짜
아니, 나는 근데 결이, 결이 물론 골 잘 넣는 선수지만 난 결이 왼발을 잘 알잖아.
아, 그래.
기대 안 했죠.
어, 그래서 결이가 왼발을 그 슛 폼 잡고 있길래 차지 마! <laughs> 이랬는데 쑥 들어가길래
아, 그리고 사실 나도 저도 여기 사이드 나가고
어. 네. 아,
어.
있었거든요.
줘, 줘 이랬죠.
어, 그래서 결아 여기 이렇게 했는데 얘가 때렸는데 골이 들어간 거야. 그래가지고 오스마.
Was my celebration? <laughs> 근데 마르 형이 원래 이렇게 막 어.
안 하시는 분인데.
오스가 경기 끝나고 그 얘기를 했어. 상대 선수가 좀 불편하게 했는데 그래도 내가 참았어야 되는데 약간 좀
음.
아,
화내서 약간 좀.
근데 못 참았잖아요.
아, 근데 형 이거는
아, 근데 이거는 제가 또 전 상황 에피소드를 살짝 말씀해드리자면 예전 경기에 오스마르 형이 한번 찬 게 있는데 마르 형이 한번 못 넣었어요.
어. 어. 어허. 어허.
마르 형이 이제 누가 찰래 이렇게 하다가 아, 제가 한번 차보겠다. 근데 이제 오스마르 형이 자기가 지나가면 지나가면서 지나가면 자기가 차라 저보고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.
그걸 어떻게 얘기했어?
한국어로.
한국어로?
아, 한국어가 아니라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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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디를 바 <laughs> 그건 아니고 이제 바디랭귀지로 me, me 이렇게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, 그, 하면 차라.
내가 지나가면 너가 차 이렇게. <laughs> 아, 아.
그래서 내가 오케이 이렇게 하고.
아, 이거.
어, 이거 인정.
아,
이거 들어갔다 경기 굉장히 힘들어졌어요.
아니, 정희 형 근데 되게 간만에 나오셨네요.
그러네. 왜냐면 경기 자체를 간만에 나와. <laughs> 한 네다섯 경기 쉬고.
킥을?
모르겠어. 아니야, 내가 봤을 땐 잘생겼어.
아, 와, 잘생겼어? 이거 누구야 근데? <laughs> 누구예요? 누구예요?
<laughs> 이거 누워있는 사람 누구예요?
브루노.
드리블이 경준이잖아요.
네, 브루노, 브루노, 브루노.
브루노야?
예.
브루노. 아, 이거 진짜 교통 교통사고 고라니 교통사고 난 그거 아니야?
근데 이거 이거
근데 또 경주가 또 피케이를 두 개나 얻어가지고.
근데 경준이가 다 했구나, 이 게임.
근데 경주가 다 했지. 후반에 들어와가지고.
오!
아니 근데 안 아팠어요.
<laughs> 아니 근데 여기가 하면서 물이 물이 이렇게 땀이 튀기는 게 진짜 <laughs> 진짜 세게 막았네.
<laughs> 그니까.
아니 근데 저희 저희 엄마가 이거 보고 웃더라고요.
<laughs> 웃기지 웃기지.
어, 아, 야.
아들이 X 맞았는데.
아, 근데 이거, 야, 이거는, 야. 제가 근데 이렇게까지 화를 낸 적이 처음인데,
응.
와, 와.
아, 이거.
아, 저, 어, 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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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아, 아, 죄송한데 이거 좀 보기 거북해서 그런데 얼, 얼, 얼굴만, 얼굴만, 어, 나 얼굴이 후끈후끈해지네.
아, 이거 확, 확, 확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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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대하기 주세요. 확대.
잠깐만.
네, 어, 야, 이거는.
아니 근데
야, 너희가 또 넣어줬지? 아, 야.
아, 이거는 아니.
몬타니오. <laughs> 이거 임지영 세레머니 나와야 되는데.
아 나와야겠다. 나
이렇게 또 맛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.
어, 그 솔직히
어우, 어떻게 한 거야 이거?
근데 이때 몬타뇨가 살짝 반을 반만 깠잖아요. 근데 그 전에 한번 옷을 다 벗었는데 이제 인재영이 <laughs> 여기서 보면은 심판한테 미안하다고 먼저 얘기를, 심판도 아 이걸 줘야 돼 뭐 말아야 돼 살짝.
아, 네, 말아야 돼.
그거 아니야? 아니, 아직 아직 아닌가? 아, 이거, 이거 맞는 것 같은데?
이거 이거 맞아 이거 맞아.
오,
피곤했어?
오, 오, 오.
여기서
<laughs> 이거 슬로우 슬로우 걸어줬네.
민서 뭐랑 뭐랑 이거 한번 해명 해명
근데 이거
또, 또 여기서 그러면 이제 또 제가 제 입장을 여기서 이제 제가 패스미스를 했어요.
타임. 에, 에.
그치?
패스미스를 하고 이제 볼이 그 루페테한테 갔는데 인재영이 너무 힘없이 넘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쫓아가서라도 저지를 해야겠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제가 백커스를 진짜 굉장히 빨리 하고 있거든요. 잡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제가 여기서 됐다 하고 팔 딱 넣었어요.
해야지.
팔 넣었는데 이 자식이 힘이 너무 센 거예요. 이 팔 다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제가 또 지면 안 되잖아요. 잡았어요. <laughs> 잡았는데 얘는 또 나가는 힘이 있으니까 이 상태로 끌려서 그냥 가버린 거예요, 이렇게. 그래서 보면은
저 이거 그리고 이 영상 바로 직후에 그것도 좀 저희 하이라이트 썸네일 보면 어
K리그 K리그 거로 한번 꼭 넣어.
그걸 보면은 좀 간절함이 보이긴 할 거예요, 아마.
아니 근데 근데 그 저거 되게 잔인해요.
<laughs>
잔 잔혹하고.
카리스마 카리스마 민서 why why hey 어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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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
어 너무 큰데?
아 근데 이게 사실 형, 이게 사실 한번 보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뮬리치가 힘도 너무 세고 저보다 키가 훨씬 크니까 억지로 얘가 그냥 너무 세게 밀었다 생각이 든 거예요.
약간 어, 어. 세지 세지.
그리고 좀 수원이랑 하고 되게 중요한 경기니까 좀 기싸움에 지면 안 되겠다 해서, 그래서 제가 바로 일어나서 뮬리치한테 에이
와이,
Why?
왜 이렇게 무리하게 하냐 이런 식으로 제스처를 했는데 갑자기 일어나는데 얘가 여기서 멈춰야 될 것 같은데 안 멈추는 거예요. 그래서 제 고개가 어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, 근데 여기 또 고맙게 경준이가 바로 달려와가지고 쫄아, 쫄았어.
저 올려.
봐봐 얼굴 봐봐.
근데 아마 뮬 아마 형 생각인데 뮬리치도 경준이 외모를 보고
<laughs> 놀랐다.
그렇게 어 그렇게까지
<laughs> 아, 여기서 이제 이제 문정인의 선방쇼 나오는 거예요?
에, 선방쇼.
어, 또 파울리네요?
어, 나, 나는 이때, 어, 난 이때 뭐라 생각했냐면, 야, 여기가 딱 이 타이밍에 크로스를 누가 봐도 크로스 올리는 거잖아.
음.
그래서 내가 이걸 잘라야겠다 생각을 했어.
음.
근데 볼이 올라오는 게 너무 내 생각보다 긴 거야.
음.
안 나오는 게 더 나았었는데 나오게 된 거지.
음.
근데 내 몸에 또 차준 거야.
음.
그래서 어, 다리에 맞은 거지.
다리로 막은 거예요?
그래서 어, 이거 딱 맞고, 와, 오늘 되는 날이다. <laughs> 오늘 골 안 먹겠다.
음. 음.
그러니까 일 라운드 로빈 때도 비슷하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 라운드 로빈도 사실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. 선수들도 다 동감할 텐데 뭔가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에서 자꾸 그 한 끝을 못- 넘지를 못하니까. 근데 또 아직 삼 라운드 로빈도 경기도 남아있고 절치부심해가지고 더 잘해야죠. 삼 라운드 로빈 제일 잘해야죠.
저도 뭐 보면서 사실 너무 굉장히 좋은 장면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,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너무 아쉬운 부분도 굉장히 많으니까, 그러니까 이런 게 아쉬운 거예요, 저는. 이런 게.
아, 근데 저는 이런 간절함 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끝까지 이거 수비하는 모습. 저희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순간들이 좀 많았는데 삼 라운드 로빈 때는 저희가 더, 더 준비 잘해서 지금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시즌을 마감할 수 있게.
혹시 인터뷰 연습은 더 해야겠다, 형준아.
이거 아니에요?
어, 인터뷰 연습은 좀 더 해야겠어.
제가 팀에 오 년간 있었고 그동안 뭐 코로나 시기도 겹쳤지만 나날이 팬분들이 많이 경기에 찾아와 주시는 것도 느끼고 또 그런 당연히 선수들이 힘을 받아서 더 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팀에 좀 오래 있으면서 팬분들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면은 기분이 너무 좋고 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더 잘해서 더 많은 팬분들이 경기장에 찾아오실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삼 라운드 로빈 몇 경기 안 남았으니까 더 응원 많이 해주시면 꼭 승격 이뤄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